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눠볼 이야기는 무엇인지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볼까요? 두려움.
아, 이건
우리 현대인들한테 힘든 아픔이 또 뭔가 보니까 이 막연한 두려움, 어떠한 그런 걱정, 고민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들이 점점 심해지면은 밤에 잠을 못 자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면장애까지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경우가 있고, 아니면 너무 불안해서 불안장애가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스님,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뭔가 이 가만히 있는 시간에 남들은 무언가를 막 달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러니까 심지어 막 극단적인 경우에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갑자기 누워 있는데 대학 수학능력 그 시험이 6년밖에 안 남은 거예요. <laughs> 6년밖에 안 남은 거예요. <laughs> 그런 너무 제가 너무 심각하죠.
세상에.
그래서 그런 6년이 남은 거예요.
준비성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저도 제가 그런 저를 생각하면 굉장히 심각함을 느껴요. 근데 저 하나로 끝나면 이게 괜찮은데 아이한테까지 그런 강박증을 심어줄까 봐 너무 걱정이 돼서 정말 사실은 뭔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미래에 대한 어떤 걱정, 예, 뭐 자식 걱정, 뭐 돈 걱정, 뭐 은퇴 후의 걱정, 여러 가지 그런 걱정 때문에 이제 불안감이 더 증폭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의 걱정 중에 95%가 걱정해봤자 소용없는 걱정들, 그런 걸 한다라는 거예요.
맞아.
첫 번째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그렇게 걱정을 해요.
맞아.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내가 어쩔 수 없는 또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예.
네.
그러니까 걱정 하나만 아니겠습니까?
네.
진짜 맞다, 맞다,
예. 그래서
맞네요. 정답이네요.
맞다.
네. 생각이 계속 떠올라서 생각 때문에 자기가 너무 고통스럽다 이러는데, 사실 가장 쉽고도 빠른 방법이 뭐냐면, 걱정 타임을 딱 갖는 거예요. 걱정 타임을 딱 갖는 거예요. 걱정 타임을. 특히 이제 주무시기 전에 걱정이 많을 때는 한번 쭉 적어봐요. 내 걱정들을 15분 정도 시간을 주고 나는 지금부터 15분 동안 집중적으로 걱정을 해야지 라고 딱 마음을 먹어요. 그래서 <laughs> 네.
신재은 씨, 이거 꼭 그 시간만 15분만 좀 걱정해요, 제발.
맞아요. 생각을 하게 되면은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계속 물어갖고요. 새벽 3시까지 막 잠을 못 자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예.
생각만 하면
네.
그래서 모자랄 것 같죠?
15분 갖고 모자랄 것 같은데. 네.
막상 써보세요. 써보면은 내 걱정거리를 써보면은 한 8분 지나면 더 이상 걱정 쓸 게 없어.
게 없어.
쓸 게 없어. 예.
이걸 다 쓰고 나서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내가 실제로 걱정을 해서 달라지는 것이 있는지 아니면 달라지는 것이 전혀 없고 괜히 마음만 힘든 것인지를 구분하세요. 구분하셔가지고 마음만 힘들다 하면은 그걸 이렇게 지우시고 그다음에 아, 내가 요런 일을 실제로 하면은 조금 상황에 변화가 있겠다 싶으면은 그것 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을 하나를 찾아내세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오늘 밤은 좀 편안하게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부터 좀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렇게 계획을 세우다 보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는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저는 스님 말씀에 너무 공감하는 게요. 이렇게 글로 쓰라는 걸 책에서 제가 뵀잖아요. 그래서 써보니까 쓰다 보니까요. 2분도 써서 쓰는 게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써진 거는 진짜 큰 걱정거리는 써지잖아요. 근데 계속 쓰다 보니까 쓰는 게 귀찮아서 그냥 말아버리면 그 뒤에 걱정은 걱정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에 쓴 것만 그냥 해결을, 아, 이게 걱정이구나 하니까 쓰는 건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스님, 저 질문이 좀 있는데요. 저희 남편이 굉장히 <laughs> 일어나질 않은 그런 걱정거리를 많이 이렇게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대처를 하는 게 그 사람이 편안하게 될까요? 왜냐하면 지금 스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라고 하면 안 할 사람이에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고요. 사실 우리가 이것을 해결하기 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제 우리 남편이 그렇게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러잖아요. 이럴 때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자기의 힘들어하는 마음을 아이고, 당신 요 문제 때문에 힘들구나, 힘들겠네, 이렇게 헤아려주고 공감까지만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근데요, 10번 중에 9번은 제가 옆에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해줍니다. 근데요, 한 10번쯤 듣다 보면요, 화가 나요.
아니, 스님 말씀처럼 아, 그랬겠구나, 아, 당신 힘들었겠다 이러면 영혼을 좀 가지고 공감을 하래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사실은 우리가 언어를 얘기를 해도 그 언어 뒤에 있는 그 사람의 그런 마음 상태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비언어적인 것으로도 되게 많은 그런 소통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어줄 때 내가 정말로 상대방의 아픔이 힘들어서 내가 정말 안 됐다라는 마음으로 들어주는지 아니면 그냥 건성으로 듣는지 하는 것을
맞습니다.
하도 맨날
똑같은 말을 해도 느낄 수가 있어요, 상대가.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얘기를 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예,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조깅을 한다던가 이런 것을 하시는 분들 아침에 그런 분들한테 힘들지 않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여쭤보면 뭐라고 그러시냐면 자기가 뛰다 보면 어느 순간에 마음이 고요해지는 그러한 것을 만난대요. 그래서 머리가 오히려 상쾌해지고 편안해지더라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딸린 게 없으면 뭐 걷기도 하고 수영도 하고 혼자 다 할 수 있는데 딸린 게 많아요.
아, 무슨 딸린 게 많아요.
딸린 게.
아니, 이런 얘기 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즉 일상이 너무 바빠서 내가 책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운동을 못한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어떤 방법을 권해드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잖아요. 그랬을 때 한 두 정거장 정도 먼저 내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그 두 정거장만큼을 걸어가는 그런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의학적으로 보면 운동을 하면 확실히 이런 생각이 굉장히 단순화되는 걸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운동을 집중해서 하는 것은 이런 생각 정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네.
선생님, 그 혹시 개인적으로 하시는 운동 있으세요?
네, 저는 수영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가서 이렇게 수영도 하고 관절이 안 좋거나 뭐 그러시면은 이제 뭐 수영을 하셔도 좋고요. 예, 아니면 자연을 이렇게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뭐 등산이라든가 요가라든가 뭐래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자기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